Back for good, I know what love is. Call you mine as long as I can take it slow. You know I want you all around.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99초 포토샵 99PS. 오늘은 Content-aware Scale, Content-aware Move Tool을 활용하여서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연장시키고 이동시키는 방법 알아볼게요. 첫 번째, 먼저 배경에 있는 두 가지 컬러를 연장시켜 볼게요. 먼저 해당 이미지 layer를 우클릭해서 Rasterize 해주신 다음에 연장하고자 하는 배경 부분과 여백까지 함께 선택해 주신 다음 Edit Content-aware Scale을 누르면 영역이 잡혀지는데요. 그런 다음 Shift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쭉 늘려주시면 됩니다. 왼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거는 Shift키를 누르지 않고 진행을 하게 되면 가로 세로 전체 비율이 늘어나기 때문에 꼭 Shift키를 누르고 진행해 주세요. 이번엔 다리 길이를 늘려볼까요? 다리 길이를 늘리는 것도 비슷해요. 기존 이미지 사이즈에서 이번에는 crop을 통해서 이미지 크기 자체를 늘려서 진행해 볼게요. 왼쪽 메뉴에서 Crop Tool을 선택하면 이러한 형태로 선택이 되는데, 늘리고자 하는 위쪽 방향으로 세로 길이를 늘려주면 늘려진 부분이 투명 처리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만약 해당 부분이 투명 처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이미지 자체가 백그라운드로 처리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럴 경우는 더블 클릭하셔서 layer로 만들어서 다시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시 Edit Content-Aware Scale을 선택한 다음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위쪽의 여백 쪽으로 이미지를 늘려주시면 자연스럽게 다리가 늘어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단계가 4단계까지인데 시간이 99초밖에 안 돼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3, 4단계 계속 진행할게요. 곧 다시 만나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